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오 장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 장 일 절과 사 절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 장, 이백오 장 일 절과 사 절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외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헛된 영화 날 미혹할 때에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천국의 빛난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음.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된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라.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임신, 인신매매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네게 맡기신 바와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오늘부터 우리는 디모데전서를, 어, 디모데전서의 말씀을 이제 묵상하게 됩니다. 아, 디모데전서는 서신서로서 이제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인 만큼 둘의 사이가 어떤 사이인지를 우리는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모데와 바울의 만남은 사도행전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 사, 사도행전 십사 장 육 절에서 바울은 일 차 전도 여행 때 루스드라라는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아, 그때 아마도 이제 디모데를 만났을 것이고 바울의 전도로 디모데의 회심 사건이 또한 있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제 그리하여서 이제, 아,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아, 다시 한번 루스드라를 방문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또 디모데를 만나서 바울은 이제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고 그를 데리고 함께, 아, 선교의 여정을, 아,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디모데전서 우리 사 장 십사 절에도 우리 보겠지만은 이제 바울이 참여한 그 장로의 회의에서 또한 안수를 받아 디모데가 목사가 된 것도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목사가 된 후에 또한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계속해서 사역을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삼 절에 나와 있듯이 바울은 이제 마게도냐를 향할 때 또 디모데를 에베소에, 아, 남기게 되고, 아, 바울은 에베소에 남은 이 디모데에게, 아, 편지를 쓰는 것이 바로 오늘의 디모데전서입니다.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를 흔히 우리는 목회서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 디모데라는 젊은 목회자에게 쓴 이 편지의 그런 목적은 무엇일까라는 것을 봤을 때 디모데전서 삼 장 이제 십사 절에 나와 있듯이 디모데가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알게 하기 위함이 바로 이 편지의 목적입니다. 즉 교회를 든든히 세우기 위해서 디모데가 목회자로서 해야 할 중요한 일들을 기록한 것이지요. 이것이 목회자에게 쓰였다고 해서 목회자가 아닌 성도들과는 상관없는 편지는 절대 아닙니다. 목회자이건 다른 직분이건 성도이건 간에 모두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받아야 될 그런 복된 말씀인 것입니다. 그럼 먼저 이제 일 절과 이 절의 내용을 살펴봅니다. 일 절과 이 절은 편지의 서두로서 발신자와 수신자, 그리고 인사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바울은 자신을 사도로 소개하면서 자신이 사도된 근원이 바로 예수의 명을 따라, 따라 된 것이다 라고 말해줍니다. 아, 사실상 바울은 열두 제자의 명단 속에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복음 사역을 할 때마다 그의 사도권이 늘 공격받기 일쑤였지요. 예, 그렇다고 해서 자기 증명으로, 어, 바울이 사도, 사도라는 것을 밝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복음을 전하는 권위를 위하여 그 복음을 전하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사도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사도된 것은 바로 구원의 하나님의 계획이며 그리스도 안에서 시행되었기에 그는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구주 하나님과 소망 되신 그리스도로 인해서 사도된 바울이 바로 디모데에게 편지를 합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믿음 안에서의 참된 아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서두에서도 잠깐 말했지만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이 된 자라고 표현한 것은 바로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에 디모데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심한 사건 때문일 것입니다. 즉 믿음 안에서 자신이 전한 복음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물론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디모데가 신자가 된 것이지만 바울이 통로로 통로된 자로서 디모데를 향해서 아비된 심정을 갖게 된 것입니다. 영적인 의미인 것이죠. 그리고 함께 전도 여행을 다니고 또한 에베소의 목회자로 세울 만큼 두터운 신뢰가 있었던 것을 볼 때 정말 디모데는 바울에게 있어서 특별한 존재, 존재라는 것이 느껴지게 됩니다. 이런 디모데에게 바울은 하나님과 그리스도 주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보통 바울이 편지에서 인사를 할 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라고 말하는데 이 디모데를 향해서 긍휼이 더 추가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합니다. 이것을 통해서도 또한 디모데를 향한 마음이 또한 각별하다라는 것을 또한 엿볼 수 있게 됩니다. 바울은 이렇게 인사의 말을 짧게 마치고 바로 디모데가 교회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권하고 명합니다. 먼저 삼 절에서 칠 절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명하는 명령의 목적과 그리고 이 목적에서 벗어났을 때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예, 바울이 디모데에게 명한 것은 바로 삼, 사 절에 있는데 바로 그곳 에베소 교회에 어떤 사람들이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못하게 하라. 그리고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못하게 하라 라고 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으로 보아서 에베소 교회에 이미 다른 교훈이 가르쳐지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교훈이라 라는 말은 또한 교리라 라는 말로도 할 수 있습니다. 즉 다른 교훈이 있었다라는 것은 바른 교회, 또 바른 어, 교회, 또 표준 교리, 또 교회의 정통 교리가 또한 서 있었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어, 사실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이 끝나고 어, 안디옥 교회에 와서 어, 어떤 유대인들이 어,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얻지 못한다 라고 해서 어, 교회 안에서 심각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났던 사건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그 예루살렘 교회에 이 문제로 회의가 소집되고 바로 그 결정으로 구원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믿음으로 얻게 되는 다라는 것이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 또 바른 교리로 어, 이렇게 세워져 갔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그 뒤로 계속해서 이제 교회의 이제 바른 교리들을 아, 혼란스럽게 하고 또 왜곡시키는 자들이 계속해서 나타났던 것이지요. 바울은 바로 디모데에게 이런 거짓된 교훈들이 아, 교회에 침투하지 못하도록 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또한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에베소에 남겨, 교회에 남겨서 사역하게 했습니다. 에베소에서는 또한 구약 성경에 기초한 이런 족보들을 들어서 그 안에서 이제 진실성이 없는 신화적 요소들을 어, 만들어내고 근거 없이 꾸며대면서 어, 이야기들을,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더 풍성하고 신비한 말씀들을 꾸며내며 성도들의 호기심을 일으키고 또한 혼란 속에 빠뜨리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러한 망령되고 허탄한 일들은 결국엔 하나님의 경륜, 즉 하나님의 뜻을, 뜻, 뜻과 하나님의 계획, 전체적인 계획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변론을 내어서 교회를 어지럽히고 분열시킴으로 이제 디모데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교회를 바른 교훈으로 지키게 하려 하는 것이 바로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냈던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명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 절에서 디모데에게 교회, 교회를 이단 세력으로부터 보호하라 명한 것에 그 더 궁극적인 목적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목적은 바로 사랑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음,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러한 사역을 감당하기를 바울은 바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냥 무조건 적대, 대적하고 적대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사랑이 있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사랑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부터 나오는 것이다 라고 말하지요. 결국 이러한 사랑을 가지려면 반드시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있어야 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죄에 대한 경계와 회개의 삶, 경건이 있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육 절에서 칠 절은 이러한 사랑에서 벗어나게 되면 사람은 여전히 여지없이 헛된 말에 빠지게 됨을 경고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해석으로 자기가 율법의 선생이 되려는 그런 교만에 빠지게 됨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이제 거짓 교사들, 또 유대주의 율법 교사들이 율법에 대해서 잘못 해석하고 사용함으로 인해서, 어, 교회가 자주 혼란에 빠지며 진리에서 멀어지는 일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바울은 이에 대해서 교정을 해주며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율법을 적법하게 사용하는 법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율법을 적법하게만 쓰면 그것은 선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율법은 바로 옳은 사람들을 위해서 세운 것이 아니다. 뭐 어떤 사람들을 위해서 세운 것인가? 바로, 어, 구 절부터 나와 있는 불법한 자, 복종하지 아니한 자, 경건치 아니한 자, 죄인과 거룩치 아니한 자, 망령된 자, 아버지를 죽이는 자, 어머니를 죽이는 자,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 인신매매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 거짓 맹세하는 자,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그런 불법한 자들을 위하여 세운 것이다 라고 말하죠. 여기서 바울이, 어, 율법이 이런 악한 자들을 위해 세운 것이라고 한 그 이유는 바로 율법의 기능을, 어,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율법의 기능은 바로 이런 불의한 자들을 정죄합니다. 그리고 또한 죄를 억제하게 하는 기능을 하며 또한 죄에 대해서 깨달아 궁극적으로는 그리스도께로 인도함을 받게 하려는 것이 율법의 목적인 것입니다. 자, 옳은 사람들에게는 이런 면에 있어서 율법이 필요한 것이 아니지요. 왜냐하면 옳은 사람이란 바로 회개하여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는 자들, 즉 이미 그리스도께로 인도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는 신자라 해도 율법은 여전히 필요한 것입니다. 신자들에게 율법이 더 이상 죄로, 정, 죄를 정죄하는 정죄로 작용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율법은 믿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의인다운 삶을 살아가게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주 십계명을 읽고 또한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마땅히 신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는 방향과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 십일 절에서 바울은 이, 바울은, 바울은, 어, 바울의 율법에 대한 이런 이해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르는 것이었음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바로 율법을 제대로 알 수 없고 또한 적법하게 사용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자, 오늘날도 바울의 이 서신에서는, 서신이 우리에게는, 우리에게 정말 귀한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교회에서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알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바른 복음이 전파되고 또한 가르쳐지는데 전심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악함이 교회에 침투해 들어오는 것에 우리는 민감하고 그것을 막기 위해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경륜이 하나님의 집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해야 할 것입니다. 네, 오늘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심비에 깊이 새기며 우리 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